저는 에이아이와 사람이 경쟁을 한다라는 생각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음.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고, 우리가 에이아이 이전에 디지털 시대 전환이 있었는데 그때도 없어진다고 했던 직업들이 사실 없어지기보다는 재탄생했잖아요.
음.
뭐 법률가라든지 뭐 의료 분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에이아이에 의해서 대체될 확률이 되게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에이아이가 없었더라도 그 안에서 hierarchy는 존재합니다. 지식 수준이 다를 수도 있고 셀프 마케팅하는 수준이 다를 수도 있고, 에이아이를 나의 어떤 그 보완재라고 생각을 하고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기술을 에이아이한테 학습시켜서 기존에는 이십사 시간 일할 수 없었지만 나를 닮은 에이아이가 이십사 시간 일할 수 있게끔 만드는 사람들이 우위를 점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랜드마스터북 오리지널리티 손동진 작가님 모셨습니다.
아, 예, 저는 덱스터 크레마라는 광고 에이전시를 십육 년 전에 창업해서 현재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덱스터 스튜디오라는 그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브이에프엑스 스튜디오의 광고 마케팅 부문 자회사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리지널리티를 비롯해서 어, 제가 에이아이와 관련된 어떤 에세이나 칼럼, 강연들을 어, 현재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사실은 이제 덱스터가 또 영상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또 영상을 또 만들거나 또 같이 하는 업을 했었는데, 영상이라는 게 어찌 보면 약간 가상의 이야기이긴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또 영상업 자체가 진짜가 무엇일까에 대한 또 고민 이렇게 했는데, 또 에이아이 시대가 되니까 더 진짜 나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그렇죠. 네.
어, 에이아이 시대의 진정한 나란 무엇인가? 이것부터 한번 좀 같이 이야기 나누고 싶어요.
네네네.
네.
책의 제목이 오리지널리티. Originality는 한국어로 얘기하면은 아, 정체성, 나만이 가진 독창성이라고 표현이 되고요. 전 세계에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우리는 분명히 다르게 태어났고요. 그게 에이아이 시대 때 어떻게 특정될 수 있느냐, 아, 요거를 이제 다룬 책이에요. 그래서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거를 처음 생각했을 때 개인의 originality를 기반으로 해서 내가 어떤 미디어에, 특히 이제 포탈 같은데 내가, 어, 찾아지고 또 내가 거기서 어떻게 어, 소비되느냐의 관점에서 저희가 브랜딩이라고 하고요. 사실 퍼스널 브랜딩이나 기업의 입장에서 브랜딩도 똑같은 말이에요. 누가 일단 나를 알아봐 줘야 되는 거고, 나를 찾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소비되고 싶은 내용으로 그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는 게 목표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시대에는 조금 더 환경이 내가 알려지고 그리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방식이 달라지고 이런 부분들을 좀 담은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그 에이아이 시대의 진정한 나는 좀 어떻게 정의가 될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저는 재밌는 상상을 하나 해본 거예요. 아까도 제가 포털 사이트나 미디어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나 자신을 잘 포장하거나 나 자신을 브랜딩화해서 세상에 이렇게 내놨을 때 유명한 사람들이라면 금방 검색이 되고, 그리고 유명하지 않더라도 자본을 쓰게 되면 그런 포탈이나 미디어의 상위에 노출이 되잖아요.
음.
반대로 얘기하면은 소위 이제 롱 테일이라고 부르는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은 알려주고 싶어도 알려줄 수가 없는 세상이었어요. 음. 근데 최근에 와서 재밌는 일이 발생한 게 에이아이가 나라는 브랜드와 소비자들 사이에서 gatekeeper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음. 이거를 저희가 마케팅 전문 용어로서 이제 Answer Engine Optimization이라고 해요. 에이이오라고 하거든요. 그럼 기존에는 이 닮은 말이 있죠. 에스이오라는 말은 누구나 다 알잖아요. 에스이오는 검색 알고리즘이 원하는 방식대로 나를 제시를 했을 때 내가 제일 먼저 보이거나 내가 소비되는 거라면 에이이오는 갑이 에이아이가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랑 어떤 미디어 사이에 gatekeeper로서 에이아이가 버티고 서 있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 이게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에이아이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자기의 알고리즘에 들어맞고 그리고 자기가 학습했을 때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나 아니면 브랜드를 더 위로 올려주겠죠. 이게 이제 논의의 시점이에요.
어.
그래서 에이아이 시대에 나라는 거는 에이아이한테 내가 어떻게 보이느냐, 이게 정체성이라는 거죠. 에이아이 시대의 정체성.
와, 그거는 생각을 못했어요.
네.
사람들이 파편화된 정보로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종합화된 정보로, 요약된 정보로 보는 기능만 한 줄 알았는데 에이아이가 어쨌든 그 편집자 역할을 하니까 에이아이 관점이라는 게 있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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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이제 그 에이아이 시대의 그 진짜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에이아이가 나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아는 나가 진짜 나인가, 또는 에이아이가 나에 대한 데이터나 기억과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가지고 있고 나를 그대로 재생한다면 그건 나인가 아닌가 <laughs> 그런 논의도 되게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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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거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은 말씀이신데 일단 에이아이가 나를 안다라는 전제에서 얘기하신 거잖아요.
네.
앞으로는 뭐 초지능 사회가 되면 스스로 뭐 한다고 하니- 하지만 현재까지 에이아이는 나에 대해서 알려주지 않으면 알 방법이 없습니다.
음.
오픈 에이아이처럼 어, 초거대 언어 모델, 그러니까 엘엘엠이라고 부르는 그런 큰 서비스들이 우리가 인터넷상에다가 뭘 올리거나 하는 내용들을 저희한테 허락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그것들을 다 크롤링해서 가져가죠. 만약 우리가 블로그를 쓴다, 뭐 브런치를 쓴다 한다면 거기에 써 있는 것도 크롤링하면 나올 수 있죠. 이런 것들을 불특정 다수의 걸 가져다가 나라는 사람을 유추할 수 있을 뿐이지 나 자신이 누군지를 특정해서 배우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여기에 착안한 게 뭐냐면 일반적으로 제가 지피티한테 질문하거나 이런 식으로만 쓸 게 아니라 지피티가 나를 정확하게 알고 나를 습득을 해서 최대한 나랑 가깝게 어떤 어, 대화를 해주거나 대답을 주거나 아니면 나를 조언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지피티에 보면은 이제 지피티스라는 기능이 있고요. 거기에 제가 학습을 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함으로써 그 에이아이가 나를 배우게 되는 이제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엄밀히 얘기하면 내가 에이아이한테 어떤 모습으로 어떤 브랜드로 설명이 되게끔 하느냐가 이제 저희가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네네.
이제 챗지피티나 이런 걸 사용하면서 에이아이가 나의 무의식이라든지 나의 내가 모르는 나의 모습까지도 유추하거나 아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거든요.
음, 음. 네네네. 네네네.
그걸 보면서 과연 내가 그거를 컨트롤해서 에이아이에게 보여주는 모습을 정제할 수 있을까 의문은 들긴 들더라고요.
음. 음.
과연 그런 게 좀 컨트롤이 가능할까요?
컨트롤이 가능하죠. 그래서 에이아이는 장점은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 거, 환각작용이라는 거 사람들이 안 좋은 걸로 아는데 사실 에이아이가 환각작용이 없으면 창의성을 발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저희가 약간 어폐가 있는 게 에이아이가 내가 생각지 못한 것도 찾아내서 나보다 더 잘 어떤 대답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기대를 하는데 환각작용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음,
환각이 없으면 창의성을 발휘할 수 없어요. 어차피 환각이라는 거를 피할 수가 없고 창의성을 원한다면 에이아이가 잘못된 대답을 하지 못하게끔 최대한의 우리가 학습을 시켜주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어떤 내가 에이아이를 쓸 때 아, 얘가 나보다도 더 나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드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분명히 기존의 에이아이를 많이 트레이닝을 자기도 모르게 시켰던 거예요.
음,
근데 그 트레이닝이라는 게 체계적으로 systematic하게 정렬을 해서 해주는 거를 우리가 페르소나 정렬이라고 하거든요.
음.
제 책에 보면은 이 페르소나 정렬로부터 에이아이 학습이 시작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나 자신을 설명하는 여러 가지 레벨의 구조들을 에이아이가 체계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고, 그게 어려운 게 아니라 에이아이와 많이 대화를 하다 보면 에이아이 스스로 그 구조화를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구조화 시킨 것이 과연 내가 의도했던 거냐라는 것까지도 피드백을 주고 받으면서 계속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음.
네.
한번 이제 에이아이 시대의 좀 전문성 한번 얘기해 보고 싶긴 한데요.
음, 음.
이 전문성이라는 게 이제 지식을 많이 가진 사람 또는 경험이 많은 사람을 의미했었는데, 그럼 에이아이 시대의 좀 전문성은 어떻게 좀 정의를 하는 거죠?
네. 네. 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습니다. 전문성을 누가 정의하느냐. 기존에 내가 상대하는 사람이 당신은 전문적입니다. 내지는 기업의 브랜드 입장에서 소비자들이 어, 저 브랜드는 전문적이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에이아이가 그 전문성을 판단한다는 거죠. 그럼 에이아이가 얘기하는 전문성은 뭐냐면 실제 어떤 전문성을 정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이 사람이 일관성 있게 특정 분야에서 같은 얘기를 진실하게 하고 있느냐라는 거를 학습을 받았을 때 아, 저 사람은 전문성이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이죠.
음,
그래서 그거에 의거해서 에이아이가 이제 그 사람을 leveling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모든 거를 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나랑 사람이나 소비자들 사이에는 에이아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세계관이 좀 이해가 잘 되죠. 네.
근데 에이아이가 엄청난 그 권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그런 고급 지식을 가진 전문직이 지켜지는 이유가 이제 국가에서 주는 공인된 자격증 때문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그 전문성을 에이아이가 더 잘 판단하고 있고 에이아이가 그 자격을 주는 권리까지 <laughs> 가지게 된다면?
네네. 네. 엄밀히 얘기하면은 국가기술 자격은 그대로 유지가 될 텐데 국가기술 자격을 평가하시는 분들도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있을 것이고요. 만들어질 것이고요.
그렇죠.
저도 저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있잖아요. 제 지피티가 에이아이 에이전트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이 에이전트끼리 서로 소통하고 판단해서 이 사람은 전문적이다, 이 사람은 합격이다라고 판단하는 시대가 곧 오겠죠.
혁명으로 여러 가지 변화를 말씀 주셨겠지만 지식의 민주화 말씀 주셨어요.
네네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쉬운 예를 들면 요즘에 외국인들이 와서 어, 서울을 돌아다니면서요, 한국 사람들도 잘 모르는 데를 용케 찾아가지고 거기서 소비를 하고 인스타 포스팅을 해서 어, 친구들한테 보내고 하는 걸 많이 보잖아요.
음. 어, 네.
이게 이제 아까 소위 말하는 롱 테일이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저희 집 근처에 청계천이 있는데 광장시장과 동대문 시장이 있어요. 그 사이에 보면 되게 허름한 골목집이 하나 있습니다. 삼겹살 파는 집이 있는데 이거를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을 해보면 절대 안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어디 나오냐면 루마니아나 벨기에 같은 데서 한국을 다녀간 관광객분이 이거를 사진을 찍고 블로그에 올려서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에 검색이 돼요.
음.
이게 되게 신기한 일입니다. 이게 기존에 있었던 그런 알고리즘을 다 벗어나서 에이아이가 이게 만약에 나한테 유용하고 찾는 사람이 많겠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거를 어떻게든 찾아내서 홍보하는 데 도움을 준다라는 얘기잖아요. 이게 이제 롱 테일 효과라고 하고요. 민주화랑은 어떻게 연결되냐면 기존에는 정말 특별한 상품을 만들거나 아주 돈을 많이 들이고 광고를 많이 해서 사람들이 붐비고 많이 오는 좋은 길목을 차지한 레스토랑만을 사람들한테 선보였잖아요. 근데 에이아이 시대에는 아무리 작은 어떤 그런 허름한 그 가게라고 할지라도 누군가한테 흥미를 줬고 그게 입소문을 내고 친구들한테 좋은 평가를 받았으면 그 사람의 어떤 자료를 크롤링 해가지고 그거를 바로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민주화라고 보는 겁니다. 자본이나 어떤 그런 것들이 없어도 내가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있으면 노출이 될 수 있다. 두 번째 민주화의 그 개념이 하나 더 있는데, 우리가 인플루언서나 크리에이터들이 돈을 많이 벌고 인기를 끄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재능이 있기 때문이에요. 컨텐츠가 있고 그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이 있고요. 그게 없으면은 스태프들을 고용해다가 할 수 있는 자본이 있죠. 어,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는 가질 수 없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규모의 경제가 되고 유명해지는 건데, 우리가 에이아이 툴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상당 부분 검-, 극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이를테면 내가 글을 못 써도 그 글을 잘 써주는 에이아이가 있고요. 촬영을 못해도 영상을 만들어주고 편집을 해주는 에이아이가 있고요. 심지어 내가 내 얼굴이 대중한테 노출되는 게 싫으면 나를 대신해서 아바타가 만들어지고 어떤 기술들이 에이아이에 다 나와 있어요. 내가 재능이나 자본이 없어도 충분히 좋은 내가 원하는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세상이다. 이런 측면에서 이제 또 민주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 지식의 민주화가 진전되면 어떠한 현상들이 벌어지고 사회가 바뀔까 이런 궁금함이 들거든요.
네. 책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내가 이거를 어차피 학습을 당하고 크롤링을 대상이 돼가지고 내가 데이터를 누군가한테 제공을 한다면 음. 데이터를 가져간 누군가가 그걸로 만약에 수익을 얻는다면 내가 그 수익을 배당받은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가, 그 근거를 내가 명확하게 제시할 수 있는가, 이게 앞으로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거예요. 실제로 이런 것들을 찾아내서 에이아이 서비스에게 소송을 걸어주는 회사도 생겼고요.
아,
전 세계적으로 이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서 창작물에 대한 학습을 당한 개인들이나 아니면 뭐 기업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앞으로 이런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아졌다는 거죠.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에이아이가 인식할 수 있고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문법을 가진 근거가 있어야지, 그냥 내가 막 이건 내 거다라고 주장한다고 해가지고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더욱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브랜딩을 해놔야 에이아이한테 내가 이거는 내 것이다라고 주장할 수 있다.
음.
이런 생각을 해본 겁니다.
권리 싸움이 되게 치열해지겠네요.
권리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예, 예.
그래서 근데 사실은 이렇게 브랜딩이 되고 나면은 아 이거는 정성적으로 이 사람 거라고 이제 추정이 된다라는, 그래서 더 브랜딩이나 이 사람의 스타일이 되게 중요하겠네요.
네네. 네네네. 네.
그래 약간 힙, 지브리 스타일 이런 것처럼, 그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또 지식의 민주화에서 좀 언급하신 게 이런 고급 지식 서비스들, 의료, 뭐 법률, 뭐 통번역 이런 것들도 다 이제 무너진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네네.
이제 이제 대체가 되거나 약간 그렇게 보는 시선도 있고 아닌 시선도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네네네.
어떻게 보세요?
저는 에이아이와 사람이 경쟁을 한다라는 생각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음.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고, 우리가 에이아이 이전에 디지털 시대 전환이 있었는데 그때도 없어진다고 했던 직업들이 사실 없어지기보다는 재탄생했잖아요.
음.
뭐 법률가라든지 뭐 의료 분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에이아이에 의해서 대체될 확률이 되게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에이아이가 없었더라도 그 안에서 hierarchy는 존재합니다. 지식 수준이 다를 수도 있고 셀프 마케팅하는 수준이 다를 수도 있고, 에이아이를 나의 어떤 그 보완재라고 생각을 하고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기술을 에이아이한테 학습시켜서 기존에는 이십사 시간 일할 수 없었지만 나를 닮은 에이아이가 이십사 시간 일할 수 있게끔 만드는 사람들이 우위를 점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혼자서 할 수 있다라고 계속 여기고 하는 사람들은 어, 어떻게 보면 또 도태될 수도 있는 건데, 이런 말이 있잖아요. 나의 경쟁자는 에이아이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잘 쓰는 사람들이다라고. 그런 말이 저는 굉장히 공감을 하는 편입니다.
음, 자, 그렇다면 이제 사실은 이 지식의 민주화 이런 성향에서 진짜 너무 좋은 방향을 주셨어요. 그럴 때일수록 더 브랜딩을 해야 한다. 이게 약간 살아남을 길로 너무나 큰 방향 제시해 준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에이아이 시대의 브랜딩은 무엇이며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꼭 에이아이 시대가 아니더라도 기존 레거시 시대에도 브랜딩은 똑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브랜딩을 한다라는 거는 나를 잘 정리를 해서 외부에 알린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외부에서 내 브랜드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는 기준은 몇 가지가 기준이 있는데 에이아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를테면은 어, 일관적이어야 된다. 그 다음에 저 사람만의 유니크한 뭔가가 있다. 이거를 보통 저희는 전문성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것들이 얘기하는 방식이나 전체 스토리가 다 진실을 해야 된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시대의 브랜딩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기존 브랜딩을 따라가는데 문제는 에이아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내가 브랜딩이 소비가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체계적으로 퍼스널 브랜딩을 하는 방식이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페르소나를 어떻게 정렬하느냐, 그리고 그 페르소나 정렬한 거를 visualize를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소통하느냐, 이런 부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기의 페르소나를 만드는 게 에이아이 시대의 굉장히 큰 핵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이제 초개인화를 굉장히 불러오고 있잖아요.
네. 네네.
예, 자기가 진짜 세밀한 니즈까지도 반영해서 답을 해주니까 에이아이 시대가 불러올 이 초개인화는 좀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네. 네네. 어, 초개인화라는 말이 새롭지가 않죠. 사실 초개인화를 지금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어떤 웹사이트를 방문을 했는데 검색을 했는데 그 검색한 게 그대로 나를 따라다니면서 사줘, 사줘, 구매해줘 라고 졸라대잖아요.
음.
이거를 사실 개인화 내지는 초개인화 됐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사실은 내가 어떤 거를 검색하거나 흥미를 보였을 때 그거를 내가 꼭 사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진 않잖아요. 예를 들면 등산을 검색했으면 어떤 산을 갈까, 언제 갈까, 날씨가 어떻게 될까 이런 게 궁금할 수도 있는데 바로 등산화를 광고를 배너를 쏴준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그건 광고는 사실 저한테는 되게 쓰레기처럼 되는 것이죠. 음. 그래서 초개인화라고 하기에는 아직 갈 길이 먼데, 제가 책에서 얘기했던 초개인화의 개념은 뭐냐면 나를 나보다도 잘 아는 나의 에이아이 에이전트, 내가 학습시킨 에이전트가 있고요. 그리고 어떤 기업 브랜드가 마찬가지로 자신들이 학습시킨 에이전트가 있고요. 상품을 학습시킨 에이전트와 에이전트가 서로 소통해서 매칭을 시켜줬을 때 내 마음속에 들어와 본 듯한 그런 광고네? 라고 여겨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게 구현된 프로덕트는 없지만 앞으로는 구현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저희 회사에서도 이런 초개인화 마케팅을 실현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현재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에이아이 시대의 초개인화는 각각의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얼마나 잘 소통을 해서 최대한 내 생각에 가깝게 답을 주느냐, 이거의 개념을 얘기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 에이아이 시대 브랜드가 지향해야 할 세 가지 방향에 대해서 좀 말씀 주셨어요. 이건 또 어떤 방향일까요?
브랜드의 관점에서는 개인하고 기업이 똑같습니다. 누군가한테 내가 좀 알려줬으면 좋겠고, 찾아내줬으면 좋겠고, 내 얘기를 들어줬으면 좋겠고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퍼스널 브랜딩에서 얘기했던 그 요소들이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전문성이 있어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독특함이죠. 차별적인 거. 이 세 가지의 관점에서 보면 브랜딩은 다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에이아이 시대 퍼스널 브랜딩이 지금보다 더 훨씬 더 중요해질까요?
네, 퍼스널 브랜딩이 유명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에이아이 시대에는 어필할 수가 있고, 에이아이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면 학습해서 뿌려준다.
음.
음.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보다 적극적인 의미에서는 퍼스널 브랜딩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안 하게 되면 큰일 난다. 왜냐면 자기가 에이아이한테 학습이 됐는지도 모르고 계속 살다 보면 나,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그냥 뺏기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에이아이한테 이건 내 거야. 네가 만약 이걸 돈을 벌면 나한테 배당을 해줘야 돼. 음. 이게 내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원천이 되거든요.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를 넘어서 초지능 사회, 에이지아이라고 부르잖아요. 초지능 사회가 되면 에이아이가 지금보다 훨씬 더 슈퍼 갑이 돼요. 그 시대가 왔을 때 내가 데이터 주권을 나 스스로를 정의하고 브랜딩한 사람과 아닌 사람의 hierarchy는 엄청 커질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브랜딩이 결국은 자신의 주권을 지키는 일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럼 세 번째 파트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에이아이 에이전트 한번 얘기해 보고 싶거든요.
네네. 예, 예.
에이아이 에이전트 사실은 많이 들리는 말이지만 무슨 말인지는 사실은 잘 감이 오진 않아요.
네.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에이전트는 무슨 뜻이고 좀 어떻게 영향을 줄까요?
에이전트라는 말 자체가 대신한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음. 네.
제가 개인적으로는 광고 대행사의 대표잖아요. 저희 회사를 설명할 때 에이전시라고 합니다. 누군가의 의뢰를 받아서 내가 일을 대신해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뭐냐? 나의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나 대신 일을 하는 존재인 거죠. 음. 기업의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기업 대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에이전트라는 것이 사람이 했을 때보다 에이아이가 에이전트가 됐을 때에 훨씬 더 큰 효율을 준다라는 게 지금 관점인 거죠. 에이아이 에이전트 막 이게 지금 다 나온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잘 생각해 보시면 내가 시키는 일을 다 해주지는 않아요.
음.
십일월 달에 좋은 공연이 있는데 어떤 공연이 있는지 찾아줘 라고 하면 에이아이는 찾아주죠. 음. 근데 그 공연을 예약해줘 라고 하면 해줍니까? 안 해주죠. 그거를 예약을 하려면 내가 에이아이한테 내 개인정보도 다 줘야 되고요. 신용카드 정보까지 줘야 되잖아요. 예약까지 해줬을 때가 우리가 에이전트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엄밀히 얘기하면 지금은 그냥 에이전트 같은 느낌으로 에이아이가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엄밀하게는 에이전트 시대는 지금 완전히 도래하진 않았어요.
음.
그거를 만들어내려고 다 노력을 하고 있죠.
네. 아, 사실은 이게 퍼스널 에이전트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나를 학습시켜서 나를 대신한다라고 하는데, 어, 이거를 진짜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이 도구와 방법이 좀 궁금하거든요.
어, 이게 유튜브나 지금 블로그 보면 에이아이로 뭐 만드는 방법이 너무 많이 나와 있거든요.
아, 그쵸. 네.
그래서 사실 조금 집중을 해서 좀 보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정도의 얘기들이에요. 근데 어쨌든 책의 마지막에다가 그 부분들을 좀 넣어놓은 이유는 뭐냐면, 앞에서 제가 페르소나를 위시해서 개인의 퍼스널 브랜딩을 하는 과정들을 쭉 설명을 했잖아요. 그 과정들의 각각의 단계에 맞는 에이아이 툴들을 소개를 일단 해놓은 것이죠.
네.
이를테면 나는 누구인가라는 페르소나를 정렬하는 과정에 가장 유명한 지피티를 이용을 해서 지피티의 내 사고방식이나 내가 썼던 글들이나 음.
음.
내가 퍼블리싱했던 것들을 다 학습을 시켜서 음.
내가 누구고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고 뭘 좋아하고 뭘 회피하고 내 인생의 목표는 뭐고 좀 체계적으로 질문을 하고 지피티한테 답을 받으면서 정리하는 과정을 일단 소개를 했고요. 그 과정이 끝나게 되면 그럼 나는 어떤 모습으로 대중들한테 브랜딩이 될 것이냐, visualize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 질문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나 자신이 내 자신 그대로를 촬영을 해서 복제해서 리얼 아바타로 내보일 것이냐, 아니면 내가 지향하는 사람의 얼굴을 가지고 할 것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여러 가지 툴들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현재 나와 있는 유명한 툴로서는 HeyGen이라는 툴은 제가 직원들이나 아니면은 강단에서 강연을 할 때 같은 얘기들 되게 대부분 다 반복하게 되잖아요. 그때 제가 한 이 분 정도만 제 얼굴을 학습해서 원본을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 HeyGen이라는 에이아이가 저 자신을 학습해서 제가 어떤 얘기를 하든지 립부터 다 맞춰주고요. 심지어 한국어가 아니라 외국어로 할 때, 뭐 중국어로 얘기한다고 할 때 제 립이랑 싱크를 시켜가지고 중국어로 유창하게 얘기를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HeyGen이나 일레븐랩스나 Perso 에이아이라든가 이런 잘 알려진 툴들은 무료이기도 해요. 그런 실전적인 팁들을 이제 책의 마지막에 넣어놨습니다.
진짜, 진짜 새로운 세상이 열리긴 하네요.
예, 맞습니다.
그쵸? 이거를 한번 좀 만드는 시도를 꼭 한 번씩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나를 대신할 수 있겠구나라는 개념이 형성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주
이제 personal 아이피라는 게 이제 그 아이피라는 게 약간 자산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어, 이제 personal 아이피도 뭔가 거래의 대상 <laughs> 또는 상속의 대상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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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로빈 윌리엄스 돌아가시고 나서 그 얼굴로 영화를 만들었다 막 이런 게 있는 것처럼 personal 아이피가 이런 거래의 대상 또는 유산 상속의 대상이 될 수도 있을까요?
네, 네, 네. 퍼스널 브랜딩의 산물인 personal intellectual property, 음. 이 지식재산권이 그런 재산권이 된다라는 그런 생각은 아무도 안 했을 거예요. 제가 장담하고 제가 처음 한 겁니다. 상상에서 출발한 건데, 성인이 돼서 살면서 어떤 난관에 부딪혔을 때, 어떤 중요한 의사결정을 해야 될 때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부모님일 수도 있고요, 뭐 스승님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예, 소위 말하는 저희 롤모델 멘토가는 음. 분들인데, 저희 아버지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 아빠라면 이때 어떻게 했을까? 누구나 다 아는 생각인데, 만약에 아빠를 학습시킨 에이아이가 있고 personal 엘엘엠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걸 내가 만약에 받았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나는 그거를 추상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아빠랑 대화를 하면서 팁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럼 이거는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음. 위인도 마찬가지예요. 일론 머스크나 스티브 잡스가 본인들이 만약에 필요에 의해서 자신을 똑같이 복제한 엘엘엠을 세상에 남겼다. 음. 그 값어치가 얼마일까요? 그 자손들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사람들한테도 그거는 의미 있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인간들은 다 이런, 이런 그 본능이 있어요. 뭔가 자기계발서를 읽고 위인전기를 읽는 이유는 삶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고, 삶의 지혜를 얻는다라는 거는 어떤 행위나 판단을 할 때 도움이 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거를 엘엘엠이 대체해 줄 수 있다.
라는 생각이시죠. 그 내용이 이제 personal 아이피가 유산이 될 수 있다. 그런 상상을 한번 해본 건데 말 그대로 상상이기 때문에 책의 가장 말미에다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좀 에이아이 시대의 오리지널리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좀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리면 좀 어떨까요?
네. 예, 예. 제가 이 책의 많은 내용들을 한마디로 요약을 해서 독자분들한테 조언을 드린다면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당장 기록하십시오.
음.
이 기록이 에이아이가 없었던 시대에는 이걸 남겨서 어디다 쓰지라고 하셨을 수 있겠지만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어떤 앞으로의 세상이 이제 오게 된다면 기록한 사람만이 브랜딩을 할 수 있고 그걸 이용을 해서 수익화를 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내가 가진 어떤 그런 지식재산권이 나의 허락 없이 누군가한테 학습돼서 팔려나가는 걸 방지할 수 있다. 어, 라는 생각으로 네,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기록하고 아까 말한 자기만의 페르소나를 정리하고 또 이제 잘 학습시키고, 그렇죠.
네네. 예, 예.
이거 자체가 내가 이제 주인이 돼가지고 이끄는 거기 시작이 이제 기록이 되겠네요.
아, 그렇죠. 예. 그게 아마도 originality의 핵심인 거죠. 에이아이가 아무리 나를 학습하고 나를 뛰어넘는 존재가 되더라도 나 자신이 될 수는 없잖아요. 나 자신이 바로 originality인 것이죠.
맞아요. 아, 오늘 진짜 약간 에이아이 시대의 개인에게 주는 엄청 큰 메시지들인 것 같거든요.
예.
실천을 한번 다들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오늘 정말 귀한 말씀과 정말 놀라운 인사이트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